웨슬리 목사님은 회심 사건 이후에 첫 번째 공식적인 설교의 자리에서 바로 오늘의 성경 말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을 본문으로 해서 자신이 새롭게 체험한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값없이 거저 주시는 사랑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거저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리 작은 것을 받았다 할지라도 불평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죄인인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우리가 지은 죄를, 그 죄가 아무리 작다 할지라도 그 죄를 대속할 수 있는가? 그 답은 하나입니다. 오직 믿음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 구원의 비밀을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하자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은혜는 구원의 원천이요, 믿음은 구원의 조건이다. 이 놀라운 일이 어떻게 가능한가? 오직 믿음으로 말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믿음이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는 참된 믿음인가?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은 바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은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에 대한 그저 막연한 믿음이 아닙니다. 머리로만 알고 이해하는 데 머무는 생명이 없는 사변적인 믿음이 아닙니다. 이 믿음은 한마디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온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대개 사람들은 구원이라고 하면 그것을 단지 먼 미래의 일로 생각합니다. 우리가 죽은 후에 이루어질 일이라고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은 그러한 미래의 사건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도 경험할 수 있는 현재적 사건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것은 믿음의 사람들이 이 땅에서도 얻을 수 있는 것이고 이 땅에서도 오늘도 이러한 구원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구원이 실제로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가? 구원의 첫 번째 의미는 죄로부터의 구원입니다. 구원이라고 말할 때 그것은 먼저 과거에 우리가 지은 모든 죄에 대한 구원을 의미합니다. 다음 두 번째 구원의 의미는 칭의에서 온전함에 이르게 되는 전 과정을 구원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성경을 잘못 이해하게 되면 죄로부터의 구원이 마치 구원의 전부인 양, 죄로부터의 구원 받은 것에 만족하고 그것을 구원의 완성으로 오해하게 됩니다. 그러나 죄로부터의 구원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의미에서 구원의 완성이라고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라 동시에 하나님의 거듭난 자녀로서 계속해서 성장하고 자라나야 한다는 점에서 구원의 본격적인 시작인 셈입니다. 따라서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하시기까지 온전한 의로움으로 이끄시는 전 과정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차적으로 중요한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칭의입니다. 이 칭의의 사건이 이 모든 구원의 과정을 여는 첫 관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칭의의 사건이 어떻게 일어나는가? 그것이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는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얻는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은 이 세상 모든 이들에게 열려있는 진정한 복음입니다. 이것은 돈 없이 값 없이 살 수 있는 진정한 은혜입니다. 어떠한 죄인이든지 용서받을 수 있는 진정한 사랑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이 생명의 복음이 모든 이들에게 들려져야 합니다. 오직 돈의 논리로 돌아가는 이 세상을 향해서 오직 믿음입니다. 오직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참된 구원을 전해야 합니다.